기다려봐. 지금 경험사탕을 먹을 놈은 정해져 있어. 왜냐면 이미 물렸어. 나 지금 단칼빙한테 물렸어요. 얘한테 투자한 게 많아가지고 <laughs> 얘한테 단단히 물린 상황이거든요. 도랑님 지가루에서 똥꼬가 빛나요. <laughs> 제가 봄. 안 궁금해 이 새끼야. 뭘 자꾸. 진짜 똥꼬 빛나. 알고 싶지 않았다고! 내 사랑스러운 손녀 카나리아의 비밀을 말일세. 비밀이요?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죠? 아, 그런 말 하지 마! 어? 단칼비똥 진화한다. 드디어. 그렇지! 이제 좀 쓸만해지겠네. 어둠의 돌 있나? 없는 것 같죠. 근데 그 뭐였지? 돌 파는 곳 있지 않나? 내가 알기로 돌 파는 곳이 있을 텐데. 스톤 샵. 그래, 여기. 거기 가서도 안 팔걸? 별거 잘 파는데 팔 것 같은데요? 어차피 메가진화 나이트도 사야 되니까 X로 하나 사겠습니다. 불꽃, 천둥, 물, 리프. 진짜 안 파네. 바운스 뿅! 재밌네. 가볼까? 전멸할 일이 없었을 텐데 방송각으로 WWE 했나 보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떻게 뭐 ZA에서 어떻게 뭐 진심으로 질 수 있겠습니까? WWE 한 거지. 메가 리자몽도 생겼으니까 훨씬 잡기 쉬울 것 같아요. 아쿠아 제트킥? 그렇지. 교체하자마자 메가 진화! 겁나 센 불대문자. 뭐야? 오! 아파요. 불대문자. 야, 데미지 잘 들어가. 메가진화 포인트 빨리 파밍해. 얘는 쉽네. 독침봉은 되게 쉽네요. 거의 다 모았어. 모으자마자 얘로 교체하고 바로 메가진화 써주고 상대가 그로기 상태일 때 겁나 센 불대문자. 화염방사. 에어슬래시까지, 에어슬래시까지, 에어슬래시까지 써야 되는데. 아, 에어슬래, 에어슬래, 에어, 아, 안돼! 포개 호감 고니! 연무왕 해줘, 해줘. 연무왕, 연무왕 해줘! 연무왕 해줘! 연무왕! 아, 왜 나만 쫓아와! 잠깐만. 포켓몬 공격하라고 나를 공격해. 오지마! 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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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해줘, 연무왕 해줘. 아, 오지마! 나한테 와, 자꾸. 아, 얘 자꾸 나한테 와, 왜. 뭐지? 내가 최약체인 걸 눈치챘나? 됐다. <laughs> 똑똑하네? 아씨. 야, 머리가 좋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진짜 똑똑하네요. 허머펑 안 쓰는 규칙 있음? 2개 이상 쓰면 사이버거 하나로 규칙을 정해놨어요. 어둠의 돌 위치 좀 잠깐 알아볼까요? 아니다, 너네가 알아와. 내가 보면 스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네가 알아와. 아, 이거 명령이에요, 참고로. Area 9 근처에 있다고? 고맙다. 그래, 그런 식으로 말해주면 어디가 덧나? Area 9 근처에 있대요. 킬가르도 만들고 루찹을 잡으면서 킬가르도 만들고 루찹을 잡으면 딱 되겠다, 그지? 비계탑 올라가면 비계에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그래, 어? 그렇게 말해주면 뭐 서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달려! 구라면 뭐 밴해야지. 슉?
안녕 루디야. 미안하지만 잠깐 비켜올래? 지금 내가 급한 일이 있어서. 반대로 왔다고? 에리어로 들어가셈. 그럴 걸 그랬나? 기다려봐. 더 쉬운 방법이 있지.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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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치 아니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진짜예요? 진짜 이로치인데? 야, 지렸다. 내가 우물 없이 이로치 잡은 게 진짜 몇 년. 근데 못생겨서 쓰기 싫어. 아 근데 지금 이미 근데 쓰면 좋긴 한데 펜드라를 버릴까? 아 근데 이거 지금 키우려면 오래 걸리잖아. 사탕을 쳤어. 그럴까? 좀 키울까? 그래. 이로치인데 키워줘야지. 야 펜드라 꺼져. 근데 솔직히 아니 근데 불도저 필요해. 코튼가드 같은 쓰는 그런 들 쥐어패는 거는 불도저만한 게 없는데. 헤라클로스를 버릴까? 헤라클로스를 버리자. 이건가? 안 돼! 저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저거 분명해. 저게 아닐 수가 없어. 저 위에 있는 저거 같은데? 저걸 어떻게 잡아가지? 띠용! Area 밖 모서리 입구 쪽 비계에 있다고? Area 밖이라고? 야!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개지를. 저거다 저거다! 이거 100%다! Area 바뀌고 여기 맞고. 됐어 드디어 어둠의 돌! 어둠의 돌! 아 그래 본전 찾아야지. 아 본전 찾아야지. 그래 이 맛이지. 얘도 이름을 지어줄 필요가 있죠 이제. 킬가르도. 칼과 방패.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한다. 독도 먹고 영양도 먹는다. 완벽해.
아, 킬가르도 너무 강하다.
킬가르도 너무 강하다. 저 혹시 이 옥상 근처에서 루차브를 못 보셨나요? 제 포켓몬은 아니지만 가끔 먹이를 주고 있거든요. 못된 말 할까 했는데 참도록 하겠습니다. 못 참겠다. 저런 때문에 지금 메가진화 폭주가 일어난 거예요. 직접 책임질 자신 없으면 먹이를 주지 말란 말이야. 뭘 꼬라봐. 인간을 자기 밑으로 보는 저 눈빛 좀 보세요. 먹이를 얼마나 많이 줬으면. 시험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 쟤는 과연 맹독딜을 맞을까요? 진짜 몰라서 그런데. <laughs> 아, 안 되네. 효과가 없음 뜨네요. 아이, 치사하게 쓰리. 그렇지. 한번 뭐였죠? 도망가지고 미리 교체를 해준 다음에. 뭐야? 뭔데? 뭔데? 야, <laughs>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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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포켓몬들 진짜 똑같게 자꾸 사람을 패요. 아이씨, 오지마. 오지마, 이 새끼야! 따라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꺼지라고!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꺼져, 꺼져, 꺼져! 오지마! 여기! 이쯤! 에어슬래시, 에어슬래시. 아! 아파요, 아파요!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라고 왜 나 쫓아와! 지금까지 재밌었지? 가라, 닌겔 쭈딱! 아쿠아제트로 달라붙어! 달라붙고, 거품광선, 거품광선, 빨리, 빨리! 빨리 나 죽어! 네 주인 죽는다고! 아니, 불러야 된다. 하나, 둘, 지금! <laughs> 간다. 하나, 둘, 9990. 지금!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피해요? 오지마! 오우야, 오우야. 아, 오지 말라고. 아, 그만 쫓아. 그만 쫓아와! 오지 마세요! 하나, 둘, 지금! <laughs> 아, 이거 타이밍을 모르겠어, 진짜로. 아, 이거 타이밍이 어려워요. 아, 너야 직접 해봐야 돼. 어렵다니까? 부활했으니까. 아니, 부활하고 교체하려고 하는데 에어 슬래시 날리는 건 반칙이죠. 어렵다. 아, 어려워요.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진짜로. 아, 자꾸 <laughs> 나 쫓아와. 아니, 진짜 자꾸 나 쫓아와. 야, 우리 방금만, 우리 처음 만난 사이 아니니? 야, 그렇게 족밥처럼 보여? 아, 그만 쫓아와. 그만 쫓아오라고. <laughs> 아, 저걸 매진으로 씹으라고? 아, 그럴걸? 그럴까? 그럴까? 오케이, 오케이. 좋은 생각이야. 타임 스토프! 자, 아, 딜 넣었는데? 잠깐만. 나, 한 잔만 마셔. 아싸! 이거는 뭐, 필승이야. 존나 아파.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대어가르기로 마무리! 안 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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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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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코! 빨리 써! 빨리! 빨리 쓰라고! 빨리 쓰라고! 이 느린 새끼야! 한 방에 들어! 타임 스토프! 존나 어렵네, 그냥. 얘가 택시 드라이버 다음으로 어렵다, 진짜로. 하자마자? 아! 이 상태에서 끝낼 수 없겠니? 부탁한다. 오지마, 오지마. 그냥 오지마. 제발 부탁할게. 그냥 죽어줘. 제발 죽어줘, 그냥. 제발 죽어줘. 제발 죽어줘. 메가진화 안 해도 죽잖아, 너! 메가진화, 메가진화. 잠깐만, 잠깐만. 빨리! 날 살려! 날 살려! F2! 날 살려! 날 살려! 아, 존나 어렵네. 와. 즈랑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데 오거폰 날개 치는 머리 쓰면 빨라요. 감사히 쓰면 됐습니다. 아, 몰랐네. 아, 내가 포켓몬으로 날채머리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 미안합니다. 한마 유지로. 오, 뭐야 이거. 헤더클럽. 아, 빨리 좀 때려. 얘 왜 이리 느려? 자, 야, 유지로 좀 많이 느린데? 오케이. 메가진화다! 깜짝배기. 와! 데미지 잘 들어가. 푸시하지 마라. 그거 아니다. 그러지 마라. 깜짝배기 말고 쓸 기술이 없어. 깜짝배기. 아우, 본체. 이거 오야마 마이로가 별로 활약을 못한다. 아, 얘 패턴이 뭐가 뭔지도 모르겠어. 유지로 다시 나와봐. 유지로 죽었네. 대체 뭐가 뭐지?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겠어요. 자주빛 나오는 녀석이 본체라고? 아, 그렇네. 얘는 어려운 건 아닌데 귀찮다. 분신 써보지만 본체한테 불때문자 날려주면 이 새끼가 도망갈 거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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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뭐야, 나 죽었어? 메가진화 포인트, 메가진화 포인트, 메가진화 포인트. 메가진화 한번 해준 다음에 분홍이, 분홍이 너한테 깜짝배기 게임 끝! 그렇지. 얘는 귀찮을 뿐이지 패턴은 쉬워요. 순수 피지컬로 싸우던 알세 시절 즈랑은 어디 갔습니다. 야, 얘 지금도 순수 피지컬로 싸우고 있어. 지금 레벨을 보세요. 나도 뭐 돌 던지기 그런 거 있었으면, 트레이너에 돌 던지기 그런 거 있었으면 썼지. 근데 애들 레벨을 보세요. 아 그리고 킬가르드가 좀, 킬가르도 열심히 키웠는데 왜 이리 좀 별로지? 너무 느려. 어 그래, 예. <laughs> 아 맞네. 그러니까 그 처음에 개치스 따라하네. 맞지? 어디 실력 좀 볼까? 킬가르도. 아 변신하느라 시간 다 써서 그래 저거 킬가르도. 세긴 존나 센데. 아 세기는 존나 센데. <laughs> 계륵이야 이거. 아 열심히 키웠는데 여러모로 계륵이네요. 진지하게 킹실드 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봐봐, 선딜 존나 길어. 킹실드. <laughs> 봐봐, 야 이거 방금 봤어요? 방어 치는 거? 킹실드 했더니 착! 슉! 이래야 변신을 하는데 킹실드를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어어 진화한다. 레벨이 그래도 다른 애들이 옆에 있으니까 빨리 오르네요. 리플에서는 3,000원 아니던가? 달콤한 향기는 좋은데 그건 기술 이름이잖아. 은유적인 표현이 좋은 거라고요. 시적인 표현 아시겠어요? <laughs> 더 좋은 닉네임을 채팅창에서 발견했어. <laughs> 이거지. 아 이게 물린 게 있어가지고 킬가르도를 뺄 수는 없는데 이게 킬가르도가 이제 어우 힘들었다. 킬가르도 킬가르도 유기하라고 하지마. 킬가르도가 아무리 X여도 펜드라보단 나아요 지금. 또 투자했다가 망하면 억함. 망하면 망하는 거지 뭐. 킬가르도 나올 때 실드로 나옴? 네, 실드로 나와요. 그래서 지금 문제인 거예요. 드디어 완성되었다. 축하합니다. 가스 저장소는 드디어 우츠보트로 진화. 야, 1호 치는 게 티가 난다 그래도 진화하니까. 무크! 무크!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도 없나? 지랑씨가 시로님의 승급전 상대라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스마트 로토무가 없어서 바로 확인하지 못했네요. 사실 제가 스마트 로토무로 조작하기만 하면 어째선지 스마트폰이 부서져 버리더군요. 살짝 터치하기만 했는데 말이죠. 그래서 스마트폰 조작은 동생이 무쿠를 맡기고 있는데 그 무쿠가 어제부터 내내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지랑씨, 죄송하지만 무쿠가 너무 걱정돼서 다른 일을 할 겨를이 없네요. 저는 무쿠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승부는 동생을 찾고 난 뒤로부터 미루도록 하죠. 아 이러면 시간 없는데.
야, 동생 귀여운 거 알겠어. 동생 귀엽다는 얘기를 몇 번째 하니? 알겠습니다. 네, 동생 귀엽겠네요. 예, 잘 알겠습니다. 근들가 내가 봤는데 안 귀엽잖아? 너 10분 밴이야. 알아도. 마티에르 왜 화났어? <laughs> 마티에르 화나다가 나 보자마자 눈 풀어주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집이랑 도장 말고 동생이 갈 만한 장소는? 시청일 겁니다. 시청이라 특이한 취향을 가진 동생이네. 일단 시청에서 동생을 찾을 단서가 있는지 조사해볼게. 알겠습니다. 마티에르 씨, 즈랑씨, 무쿠는 여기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탐문조사로 동생에 대한 정보를 모아야지. 즈랑씨도 시청 근처 사람들에게 탐문조사를 부탁할게. <laughs> 가운데에 찍어야 되는 거야. 가운데. 붙어있대? 엉덩이를 가리지 않게. 그래, 그러니까 지금 기준이 이 캐릭터 기준으로 돼가지고 카메라 앵글이 움직이는 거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카메라 앵글이 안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붙어있대? 가능한 한 지금 찍을 때 가장 손이 안 나오는 위치를 기적같이 찾아야 돼요. 기타! 아, 나왔다. 저스티스웨이 무쿠라. 아, 매번 오는 그마의 말이구나. 저스티스웨이 연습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는 민원이 들어올 때마다 불려오거든. 시청 일이 끝나면 친구랑 같이 메디오 플라자의 카페에 자주 간다고 들었어. 즈랑 뭔가 쓸만한 정보를 찾아냈어? 메디오 플라자. 그럼 메디오 플라자의 푸드트럭 주변을 조사해볼까? 알겠습니다. 동생이 걱정돼서 저러는 건 알지만 뭐 가족이란 게 그런 거니까. <laughs> 넌 가족 없잖아. 어허! 그거 <laughs> 좋지 않아요. 게임 캐릭터라도 존중해주는 거예요. 이 사람에 대한 정보를 주문하고 싶은데. 진짜 이쁘다, 마티에르. 얘라면 ZZ4의 여자애랑 같이 있는 여기에 왔었어. 즈랑 집히는 사람 있어? 까나리. 동생이 ZZ4의 카나리 씨와 친한 사이야? 잘 모르겠는데요. 어디에 가면 그분을 만날 수 있죠? 즈랑은 전에 카나리 씨와 승급전을 한 적이 있지? 있을 만한 장소에 대해 아는 거 있어? 돈은 냈나 보지. 설마 돈도 안 내고 튀었겠습니까? 돈도 안 내고 튀었으면 진짜 엄마한테 교육을 못... 어허! 그럼 즈랑이 이기면 무쿠씨에 대한 단서를 가르쳐주지 않을래? 이래봬도 전보다 훨씬 강해졌다고 정말 싸울 거야? 덤벼봐. 아, 진짜 귀엽다. 아, 귀엽다. 아, 진짜 개귀엽네. 역시 세상은 얼굴이 전부인 것 같습니다. 아, 귀엽네. 카나리 안 찍음? 마티에르 엉덩이를 찍어놓는데 카나리를 굳이 찍어야 돼? 아, <laughs> 맞다. 얘 비행 타입이었지? 아, 킹 쉴드. 그렇지. 이번엔 막았어. 교체한 다음에. 아, 존나 약해. 꺼져. 아, 진짜 못 해먹겠다. 찹! 깨뜨리기. 반응미사일. 펴펴펴펴펴. 째려보고 내가 먼저. 그렇지. 매더.
여기까지만 됐어. 오케이, 이거면 됐어. 너도 한번 활약할 때 됐지? 기가드레인! 가라가스 저장소! 수면가루 오네무리. 다시 교체. 아직 너한테는 너무 일렀던 것 같다. 오케이. 조리더프. 내가 진화하겠지? 오케이. 메가스톤 위치 보소. 일단 스록이 없는 장소로 유인해. 원래 없구나. 지금이다! 메가 진화! 으르렁! 아쿠아제트! 와일드 브레이커! 깨물어! 부수기! 너가 해줘야 돼. 네가 해줘야 돼. 네가 해줘야 돼. 기가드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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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근데 킬가르도 X나 약해. 와, 진짜. 아, 어떡해요. 진짜. 킬가르도 X나 약해요. 아, 나 진짜 어떡해요. 킬가르도 진짜 X나 약해. 환장하겠네, 이거. 진짜 존나 19점에 물렸는데 투자한 것도 많아가지고 뺄 수가 없어. 뭐야 진짜. 내가 강해진 것 이상으로 강해져 있잖아. 그래서 용건이 뭐였지? 무크에 대해 알려달라 했던가? XYZ축이 서로 교차하지 않는 장소에 가고 싶다나 뭐라나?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포켓몬을 만들어 본더 만든 분수 앞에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다더라고. 드디어 분수라는 구체적 정보가 나왔네. 히로시, 무크씨의 파트너 포켓몬은 누구야? 전유 포켓몬 샹델라입니다. 타입은 고스트와 불꽃이죠.
이 점은 하는데요.
샹델라 키울걸! 엄마! 엄마 미안해! 나 어둠의 돌이랑 사탕이랑 다 투자했는데! 아, 심지어 어둠의 돌 진화잖아 샹델라도. 아, X같네 그냥. 글로스터군요. 알겠습니다. X, Y, Z축이 서로 교차하지 않는 장소라 그랬지? 그래, 그런 거였어. X는 가로, Y는 세로, Z축은 깊이니까 X축은 이 장소가 맞는 것 같아. 이제 Y축만 고려하면 무쿠씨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을 거야. 지랑이면 어떻게 할래? 물을 멈춘다. 물을 멈춘다. 물을 멈추는 건 어렵지 않을까? 좋은 아이디어가 떨어졌습니다. 분수를 부숴버리죠. <laughs> 그러면 물이 위로 뿜어지면서 고여있던 물이 줄어들 겁니다. 좋았어. 도시의 기물을 파손하는 건 안 돼. 지랑! 냉동빔을 배운 포켓몬을 데려와줘. 그렇지! 대가리 슉. 아야 아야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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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수도로 조사해보죠. 먼저 가보겠습니다. 문이 잠겨있어서 더 안으로는 못 들어갈 것 같아. 힘이야말로 파워. 문을 부숴서 길을 만들까요? 부수는 건 안 돼. 지랑 문을 조사해보자. 특별한 장치도 없고 역시 열쇠를 찾는 수밖에 없나? 지랑 열쇠가 어디에 있을 것 같아? 저기 있네. 그 제 동생이라는 놈이 여기를 어떻게 알고 찾아와요? 제 동생이 만약 저기 자물쇠 따고 들어가는데 거기서 동생이 발견되면 그건 그거대로 웃긴 거 아님? 당장 잡아버리죠. 제가 던지는 몬스터볼은 시속 165km가 넘습니다. 보이크는 동시에 클래피가 기절해버릴 수 있겠지만 위험은 감수해야죠. 미친네 그냥. 와, X나 아! 아! 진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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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잡으려고 했는데 이런 거로 포획 보정 좀 해주면 어디가 덧나요? 아, 합을 아끼고 싶었는데. 아무튼 클래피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하자. 클래피 부탁합니다. 이 문의 열쇠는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다. 엥? 이런 전개라면 보통 열쇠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지금야말로 파워가 미래를 개척할 때. 간다. 기본기 정권 지르기. <laughs> 이 피가 X나 웃기네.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아, 제대로 찾았잖아. 아, 제대로 가고 있어도 이 치즈잭들 진짜 제대로 왔는데도 이 샹델라 나 묘라면 개추 진짜. 개추 진짜 나 진짜 VPN까지 써가면서 개추 5개 눌렀다. 아 제발 이거 야생 샹델라 제발 제발 부탁드릴게요. 야생 샹델라게 해주세요. 야생 샹델라라고 해주세요. 야생이라고 해줘 이거. 야생 샹델라 제발. 아, 왜 묶은 거야? 이것도 클래피처럼 잡게 해줘.
이거 쓸데없이 뺑뺑이 계속 돌리는 거 보니 킬가르도의 소행이네요, 레이로.
어쩐지 킬가르도 내 인연! 무쿠! 얘 근데 걔잖아. 퀴즈쇼에서 2단계에서 탈락한 무쿠씨가 피해자라 할 수 있는 건 맞지만 그녀는 자신의 의지로 여기에 왔다. 그게 이번 소동의 진실이야. 나를 이기면 진실을 가르쳐줄게. 나도 포켓몬 트레이너니까. 힘이야말로 파워, 힘이야말로 저스티스. 덤벼! 이놈의 불켜미 내가 도륙 내주겠다. 가자 가자 가자. 섀도클로. 아, 좀 빨리 좀! 아, 못해먹겠다. 이 진짜. 아우 그냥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오르러. 샹델라 메가진화로 쓰러뜨리자. 와, 존나 멋있잖아. 야, 심지어 멋있어. 야, 기다려봐. 전 인정할 수 없습니다. <laughs> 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자, 일단 이거 주고, 이거 내주고. 인정할 수 없어. 내 킬가르도가 더 좋다는 걸 보여줄 거야. 자, 풀피가 된 킬가르도 보여주는 거야. 간다! 섀도클로! 베어! <laughs> 끝이다. 제발 빨리 꺼져버려. 아우, 그냥 진짜 이렇게 X나 쉬운데 그냥 쉬운 것도 아니고 X나 쉬운데 내 파워가 부족했을 뿐이야. 저스티스는 틀리지 않았어. 시로가 매번 스마트폰도 부숴먹고 ZA 로열을 하러 가면 아침이 돼도 멈출 생각은 안 하잖아. 승급이라도 하면 똑같은 일을 반복해. 민원 처리 때문에 나만 매번 고생하고. 그래서 시로가 아예 승급전을 칠 수 없게 샹델라와 클래피에게 부탁해서 여기에 몸을 숨긴 거야. 여태 제가 민폐를 끼쳐왔던 겁니까? 응. <laughs> 그러니까 즈랑이 시로를 박살내줘. 파트너 샹델라도 여기서 만났어. 아직 불켜미일 때지만. 하나 잡을까 지금? 아, 나오지 마! <laughs> 왜 나와? 시로와 싸울 거면 저스티스 도장에 가봐.
어! 내꺼! 그렇지. 어? 겁쟁이! 개꿀? 아, 너는 뭐야? 방어 다운의 특공업이었어? 한방 위주로 병. 아니 그 바보가 글쎄 호텔 제트에 홍보 영상을 찍겠다고 돈을 빌린 거 있지? 가이가 빌린 액수는 얼마 안 된다는 것 같은데 이자가 어마어마하게 불어. 아, 이 잘 들어. 내가 친절한 사람이라 이만큼 호의를 베풀어주고 있는 거라. 이런 내 호의를 무시하겠다면 식구들을 데리고 호텔로 쳐들어가서 포켓몬 대회 <laughs> 협박 수준이. 아, 너도 샹델라 있구나. 야, 이거 우연이다. 나도 샹델라가 있거든. 마지막은 미러전으로 해주지. 가라 섀도볼.